계속해서 조금 혼란스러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죠. 과연 이 분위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멘토님 모시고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민푸른 멘토님 나오셨습니다. 멘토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뭐 대선 얘기를 해봐야겠죠. 누가 될까요? <laughs> 누가 될지 이제 예측도 힘들 뿐더러 이게 도대체 언제 결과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사람들이 조금 더 경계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누가 될지 아는 거는 지구상에 없죠, 지금. 없습니다. 뭐 진짜 지금 미국 상황이 굉장히 좀 일촉즉발의 상황이라고 해요. 지금 뭐 백악관에다 담장을 2.5m를 철조망을 치고 있고 투표소마다 이제 경찰들이 이렇게 등장이 있고 할 정도로 서로 그리고 후보들이 좀 불복하지 않겠다라는 의사를 좀 표명을 했죠. 특히 이제 그럴 수도 있다라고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다가 지지자들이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결과가 나오더라도 좀 미국은 한동안 소요가 좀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일단. 근데 이제 그게 증시에 반영이 될 것인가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누가 됐든 빨리 결과 나왔으면 좋겠죠. 그래야 우리 시장도 조금 방향을 잡을 텐데 지금 금투세 폐지라는 호재가 강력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더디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 다 이해하잖아요. 그죠? 미국의 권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주도 섹터가 아주 완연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장세에서는 사실 어떤 걸 진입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한다면 누가 돼도 상관이 없는 섹터에 접근하는 게 차라리 좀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일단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우리가 대선 전후로 해서 미국 증시의 이제 평균 이 시장을 흐름을 이 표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사진을 보면은 제 검은색 선, 빨간색 선이 있잖아요. 이제 그 16회 대선을 평균적을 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IT 버블이랑 그다음에 우리 2008년 금융위기 그때 제외한 게 이제 빨간색 선, 그리고 그걸 포함해도 검은색 선인데 어쨌든 저쨌든 우상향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3개월간은 대선을 반영을 한다. 거기다가 아주 짧게 해도 한 달 정도는 대선이 나오면 미국 증시는 상승하거든요. 대부분 상승이에요. 한 11번 중에 9번은 상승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그래서 저 사진을 보면서 미국 증시가 일단은 받쳐줄 수는 있겠구나라고 하나를 좀 우리가 좀 이렇게 안전하게 좀 깔고 갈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좀 되겠습니다. 물론 미국 증시 간다고 우리 증시 가나요? 요즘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작년까지만 해도 좀 미국 증시랑 같이 커플링 되는 게 그래도 그나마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디커플링 현상이 굉장히 심해지면서 미국 증시 강하면 뭐해, 우리 증시는 쭉쭉쭉 빠지는데 그걸 조금 이제 금투세가 조금 완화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연말 같은 경우는 이제 산타랠리가 있기 때문에 이 연말 배당주 관련해서 거기다가 이제 미국 대선의 훈풍까지 해서 우리가 연말까지 좀 계획은 단기적으로 좀 짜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략 오늘 한번 짜보시죠.
네, 그렇다면 또 오늘 증시에서 국내 증시로만 놓고 본다면 더본코리아 얘기를 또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최근에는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바로 그날부터 빠지는 모습이 많이 나타났었는데 이거 대비해서는 뭐 오늘로만 놓고 본다면 반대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실까요?
우리가 그 대기실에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피디님하고 백종원 <laughs> 요리사라고 해야 되나 사업가라고 하셔야 되나, 어쨌든 백종원 대표는 정말 명석한 사업가입니다.
그쵸.
<laughs> 예, 흑백 요리사가 아직 잊혀지지 않은 지금 아주 뜨거운 시즌2 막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일반인들도 주식을 하지 않는 일반인들도 인지도가 있을 정도의 이 소스를 가지고 지금 이 시기에 IPO를 한다는 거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죠. 사실 지금 우리 시장이 강하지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지금 쭉 강세 유지 중이거든요. 지금 공모가 대비 한 71% 넘었는데 어휴, 이게 상장한 첫날은, 그러니까 초보자들 모르시죠? 상장한 첫날은 상한가 하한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 요게 언제까지 이어질까는 좀 봐야 알아요. 왜냐면 정말 IPO 하는 종목들은 그러니까 상장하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바닥이 어디인지 꼭대기가 어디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더본코리아를 우리가 이거를 길게 좀 접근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땐 대선이 어느 정도 끝나고 좀 따져보는 게 낫습니다. 지금 더본코리아가 지금의 영향, 지금 이렇게 이제 어떻게 뭐라 해야 돼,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조건을 따져보면 일단 백종원의 영향이 가장 크겠고요. 흑백요리사. 그리고 시즌2가 있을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이제 시장에서 조금 주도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 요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시장의 주도 섹터가 이제 이게 어쨌든 저쨌든 백종원 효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 좀 소외받을 수도 있다. 그거를 조금 아시고 좀 대선이 끝나고 한 2주 정도는 지켜봐도 나쁘지 않다. 그때 날아가면 어떡하냐 그러신 분들 워워하세요. 제가 아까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상장하지 얼마 안 된 주식들은 굉장히 급등과 급락을 갈 수 있다. 그거 꼭 참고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백종원 대표가 참 영리한 사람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흑백 요리사를 등에 업고 이번에는 또 상장까지 해내면서 상장 첫날 주가가 70% 넘게 오르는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는데요. 하지만 일단 뭐가 됐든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금투세 폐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력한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럴 때 소식이 나왔나 야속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것마저도 대선이 끝나면 다시 한번 호재로 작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조금 더 기간을 두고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증시에서 또 어떤 이슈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하나씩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엔비디아 얘기를 잠깐 나눠볼까 합니다. 엔비디아가 드디어 애플을 제치고 시총 1위 자리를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오는 8일부터 엔비디아가 다우지수에 편입될 것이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또 연일 강세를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AI 칩에 대한 수요 전망도 그렇고 또 빅테크의 AI 인프라 투자 전망도 그렇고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AI 거품론은 이제 온데간데 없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AI는 제가 그 전부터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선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산업이거든요. 지금 AI는 이제 시작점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생활에서 AI 쓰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이제야 이제 통신사에서 이제 개인 비서, 개인 AI 이제 핸드폰하고 결합되어 있는 이런 AI 서비스를 이제 제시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했을 때는 아, AI 벌써 별로 실생활에서 본 적이 없는데 AI 이래서 거품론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모르는 이 군사적이거나 보안, 국방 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모든 기술이 먼저 나오면 우리 다 군대 나오신 분들 많으니까 아실 거예요. 군대로 먼저 가요. 예, 방산으로, 국방으로 먼저 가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다 쓰이고 나서 이제 실생활로 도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뭐 반도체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거의 AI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엔비디아가 시총 1위를 탈환을 했지만 미국 증시가 어쨌든 저쨌든 AI가 지금 굉장히 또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팔란티어가 있습니다. 그 팔란티어를 이제 낯설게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팔란티어라는 미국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도 AI 기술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 AI가 방산하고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알고 있던 그 유명한 빌라덴을 잡았던 위성이 이 팔란티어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이 AI의 고도 위성 기술하고 방산하고 만나게 돼서 지금 이 그 어제 미국 증시만 해도 23%가 뛰었거든요. 팔란티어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팔란티어랑 엔비디아랑 같이 결합한 어떤 이 AI의 좀 합작 효과가 아닌가. 거기다가 지금 AI가 엮일 수 있는 소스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해 AI?
AI는 로봇하고도 연결될 수 있죠. 근데 그 로봇이 또는 뭐 가정용으로 쓰일 수도 있고 의료용으로도 쓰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생각을 해봐도 그냥 뭐 가전, 뭐 삼성전자, LG전자랑도 만날 수 있고 헬스케어, 셀트리온, 뭐 의료, 기기 여기랑도 만날 수 있고요. 또 아까 얘기했던 팔란티어처럼 방산이랑 만나게 된다? 그럼 방산이랑 AI랑 같이 섞여, 이게 AI가 정말 많은 산업군에 다 엮일 수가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AI는 대선하고 연관이 없고 이제 시작하는 산업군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AI는 우리가 끽해야 소프트웨어 기술, 하드웨어 기술 정도로밖에 세분화가 안 되거든요. 물론 뭐 딥하게 엮으면 그렇게 애널리스트들은 그렇게 공부를 하겠지만 우리가 봤을 때 AI는 아직 AI 테마 정도밖에 없어요. 하지만 요게 이제 세분화가 되면서 이제 점점 더 넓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반도체 중심의 어떤 이 기술주들이 반도체 중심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AI의 기술 중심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AI는 대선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접근해도 나쁘지 않고 좀 길게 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AI와 관련해서는 이제 진짜 시작이다라고 멘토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으십니다. 특히 또 증시 안에서 굉장히 굵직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AI 그리고 방산이 만나면서 그 시너지 효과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팔란티어로부터 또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현재 관련주들의 시세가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AI 하면은 엔비디아부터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게 엔비디아 쪽으로 조금 더 관련주에 집중을 해야 될지 아니면 AI 자체만 놓고 봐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지금으로서는 어디가 더 나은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생각할 수 있어요. AI라고 하면은 AI 대장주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땐 코스닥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지금 금투세 폐지가 되면서 코스닥에 굉장히 자금이 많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코스닥 관련 AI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 중요한 게 지금 미국의 분위기가 어떠냐면 AI, 특히 반도체, AI 기술을 하려면 반도체는 필수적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회사, 장비의 부품을 만드는 회사까지 우리가 다 접근을 할 필요가 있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에 부품도 중국에 들어가면 안 돼. 그리고 또는 부품을 떠나서 이 회사의 주주 중에 중국인이 있어도 못 써요.
그쵸. 정말 제재를 강하게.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생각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렇게 되면 미국이 그동안 중국 부품이나 중국의 어떤 관련된 회사를 썼던 이유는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이제 썼던 건데 그게 이제 심화된다면 중국 걸 못 써.
그쵸.
그러면 결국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그래서 AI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큰 수익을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코스닥의 이제 소부장주들 AI나 반도체 요런 이제 이 틈새를 노리는 쪽으로 전략을 짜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냥 안전한 종목 없을까요 하면은 SK 하이닉스가 가장 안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당연히 회복은 합니다. 당연히 회복하고 지금 계속 가격이 할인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에 이 정도 가격대를 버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단단한 거거든요. 안 판다는 거예요. 지금 수급을 보면은 지금 외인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외인이 지금 누적 순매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기관이랑 그 전에 외인이 엄청 많이 팔아 제꼈잖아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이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의 외인 수급이 하이닉스로 조금 좀 이동을 하고 있다로 봐도 무방하고, 굳이 나는 잘 모르겠다, 그냥 AI의 훈풍에 좀 한 단계 좀 발을 얹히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SK 하이닉스가 가장 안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중국 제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AI와 관련해서 조금 탄력적인 수익을 얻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코스닥 안에서 AI 관련주들 소부장단에서 한번 종목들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는 AI와 연관성을 가져가고는 싶지만 리스크한 건 싫다라고 하신다면 SK 하이닉스 한번 살펴봐라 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멘토님의 전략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전과 관련해서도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전하면 항상 체코가 따라왔었는데 이제는 또 불가리아가 갑자기 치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현대건설이 불가리아의 대형 원전 설계를 수주하면서 15년 만에 해외 원전 사업을 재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탈원전은 이제 찾아볼 수 없고 원전이 거의 대세가 됐는데 이 다 한국 기업이 맡게 됐다는 게 굉장히 또 긍정적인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한국 원전 기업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거는 쉽게 말해서 빨리빨리 때문입니다. 이게 프랑스가 원전 강대국이거든요. 근데 프랑스가 밀린 이유가 이거를 예를 들어 5년 계약을 했는데 5년 안에 원전을 지어야 되는데 13년, 14년이 걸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외국 기업들은. 왜? 그냥 퇴근 시간 됐어? 가자! 이러고 가버리고 점심시간이다! 이러고 점심 먹으라고. 우리나라는 무조건 날짜 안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어서 좀 이런 경쟁력이 좀 크게 발휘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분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체코가 사실 우리가 수주를 해도 계속해서 좀 잡음이 있었어요.
이게 그 웨스팅하우스가 계속 소송을 걸었죠. 계속 분쟁 때문에 원전이 가다가도 주춤되고 가다가도 주춤이 됐는데 지금 요 분쟁 해결에 대해서 조금 청신호가 있는 요 소식 좋은 호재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현대건설이 20조의 수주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 호재 때문에 오늘 원전이 강한 건데, 제가 오늘 또 원전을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대선하고 영향이 없는 섹터입니다. 이건 누가 돼도 원전은 계속 키우겠다고 둘이 공통된 사업 중에 하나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그 트럼프가 이제 뭐 석유화학, 이제 가스 뭐 이쪽으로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어쨌든 시대적 흐름이 그 석유가 얼마나 있는지 매장이 돼 있은 걸 다 팔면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원전도 같이 키우겠다고 공약을 했었고, 해리스야말로 원체적으로 이제 그 기존의 바이든 정부가 갖고 있던 정책 기조를 그대로 이어가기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 섹터, 즉 원전은 필수적인 거라서 이 누가 되든 간에 원전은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또 왜? 지금 미국 증시에서 가장 뜨거운 게 뭐죠? 변압기예요. 지금 전기, 전력이 굉장히 수요가 많거든요. 그것도 수요 왜 많죠? AI 때문에. AI가 늘어나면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기 먹는 하마죠, 그거. 그래서 전기를 늘려야 돼. 거기다가 미국은 지금 그 70년대에 다 공사가 된 거예요, 전기가. 그래서 지금 한 30년, 50년이 지났기 때문에 요거를 다 새 걸로 갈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력 설비 이슈도 있죠. 거기다 이 전력 설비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엔 또 원전이에요. 그래서 요게 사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가서 결국엔 원전이다라는 게 아니라 원전 때문에 또 다른 것도 이제 순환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원전은 먹잇감이 많다. 그래서 원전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 지금 막 단기전에 빠진다고 아 이제 원전 끝났나? 원전은 테마주인가? 테마주 아닙니다. 원전은. 이제는 테마주가 아니고 완전히 하나의 친환경 산업군 중에 원전으로 포함돼서 봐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접근하셔도 나쁘지 않다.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만나본 원전 그리고 앞서서 살펴봤던 AI까지 크게 본다면 대선과 연관성이 크게 있지 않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대선의 리스크를 안고 가고 싶지 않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섹터 자체가 장밋빛 전망을 안고 있는 원전과 AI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슈 꼼꼼하게 살펴주시고요. 앞으로의 전략까지도 시원시원하게 챙겨주시는 민푸른 멘토님, 앞으로 추가적인 전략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팍스통신망의 문을 계속해서 열어두고 있습니다. 하단에 QR코드 자꾸 나가고 있죠. 이 QR코드 스캔해서 통신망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이 앞으로의 민푸른 멘토님의 전략들 장중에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QR코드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